태극기를 든 그 시점부터 우리와 한길을 같이 왔던 또 한 분의 동지이기도 합니다. 우리 가로세로 연구소 대표 김세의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세의입니다. 저기 제가 원래는 좀 다른 데 있다가 저희 전광훈이 집회가 너무 시끄러워서 아우 이게 너무 정신 사나워서 아 정말 그래도 마음의 위안을 할 수 있는 곳 어디죠? 네, 정말 여러분들 하면 가장 진정성 있고 가장 순수하고 정말 나라 걱정하시고 가장 사랑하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최고입니다. 여러분, 여기 조원진 대표님도 계시고 홍문종 대표님도 계시고, 여러분 사실 우리 공화당 입장에서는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통과되면 더 유리할 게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대표님 비롯해서 여러분들 모두 다, 그리고 우리 공화당 지지자분들 모두 다 진짜로 당리당략이 아니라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걱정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 법안 반대하시는 거 정말 멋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저는 엠비씨 노동조합을 제가 만들고 사 년 넘게 위원장하면서 민주노총과 직접 싸워본 사람입니다. 해보니까 좌파는 눈앞의 적이지만 기회주의 우파, 위장 우파, 사이비 우파는 등 뒤의 적입니다. 제가 이 요즘 과거에 전광훈이라는 인간이 작년 십이월 삼십일일 사랑제일교회 송구영신 예배 때 김무성이를 위로 불러서 어리석은 우파 국민들이 태극기의 거짓에 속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분명한 영상이 있어요. 저희 가로세로 연구소에도 영상이 있습니다. 그랬던 사람이 이제 와서 갑자기 태극기 집회에다가 숟가락 얹고 있습니다. 지난 삼 년 가까운 시간 동안 겨울이나 여름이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가장 열심히 싸워주신 분 여러분 아니고 누굽니까? 여러분, 전쟁을 앞두고 있을 때 눈앞에 적과 싸우기 전에 등 뒤에 적부터 정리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우리 문재인과 제대로 싸워보려면 등 뒤에 적부터 정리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우리 힘을 합쳐서 진짜 우파끼리 힘 합쳐 싸우면 우리 반드시 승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정말 사랑하고 우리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힘을 합쳐서 반드시 승리합시다. 마지막으로 구호 한 번 더 외치겠습니다. 나가자! 나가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역시 파이팅 넘치는 연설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음 소개드릴 분 약력이 얼마나 대단하신지 제가 웬만해서는 이런 핸드폰 보지 않는데 잠시 읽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